기동전사 건담 시드 연합대 자프트 시리즈. 본격적으로 반다이 남코가 건담 VS 시리즈에 힘을 쓰기 시작한 게임들입니다. 이 게임 역시 아케이드 버전과 콘솔 버전이 틀린데 이것도 끝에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전작의 대성공도 잠시 제작사는 고인물 유저들에게 게임이 너무 단순해서 지루하다 라는 공통적인 의견을 전국에서 받게 됩니다. 개발자인 캡콤은 고민하여 기존 유저 및 신규 유저들을 다시 끌어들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당시 남녀 불문하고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기동전사 건담 시드를 메인으로 하여 게임을 제작한 거죠. 하지만 타이틀을 바꾼다고 해서 게임성이 바뀌는 것은 아니죠. 새술은 새부대라는 뜻이 있듯이 게임 전체적인 속도감을 올리며 조작 방식에 변화를 주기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속도감과 타격감을 동시에 잡게 되는데요. 전작에서는 command 입력으로 짧게 진행되던 부스트 대시가 점프 두 번 입력으로 간략화되었으며 원작 애니메이션의 캐릭터성을 살린 지상질주 캐릭터의 기본을 잡았고 지상, 공중 상관없이 스텝으로 사격을 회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전작에서는 공중 지상에 따라서 격투 모션이 바뀌었던 것을 이번 작부터는 타격감을 중시하여 공중 지상 어떤 상태에서든 뉴트럴 격투가 발동되게 바뀌었고 방향 command 입력 격투 및 격투 파생이라는 시스템을 도입하여 게임의 속도감에 연출력을 더욱 올려주었습니다. 사격 시스템 역시 차지 사격을 처음으로 도입하여 격투 중 캔슬하여 차지 사격 혹은 사격 중 캔슬하여 차지 사격 같은 콤보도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각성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각성은 전작과는 틀리게 각성 게이지가 절반인 상태에서도 발동이 되며 팀원의 도움 없이도 혼자서 발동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기동전사 건담 시드 데스티니 연합대 자프트 2 기준으로 각성은 파워, 러쉬, 스피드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파워는 각성 중 슈퍼아머 상태로 파워가 약 2배 정도 올라가며 러쉬는 기동전사 건담 시드 연합대 자프트 1의 각성과 비슷한데 파워를 제외한 기본 속도 및 방어력이 상승되며 빔의 연사 및 격투 콤보에서 다시 command 격투로 캔슬 콤보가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스피드는 전체적인 이동 속도와 부스트 속도가 상승되며 어떠한 상태에서든 캔슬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 바뀐 점이라면 쉴드 가드도 이번 작품에서부터 틀을 잡게 됩니다. 1세대 건담 VS 시리즈에서 쉴드란 존재는 V 파괴 가능한 액세서리 같은 존재였다면 이번 작에서는 파괴되지 않는 튼튼한 쉴드라는 개념으로 레버 입력 시 바로 발동되게 되었습니다. 제작자 입장에서는 일단 속도감이 떨어지는 요소는 전부 배제하고 싶었을 겁니다. 이번 작품부터 1세대 건담 VS 시리즈의 가장 큰 마이너스 요소였던 무중력 스테이지 삭제나 공중에서 적의 공격을 받게 되면 무조건 다운되며 속도감을 떨어뜨렸던 요소를 내구력이 닿으면 다운되는 기능으로 변화를 주거나 하여 유저들의 피드백을 전부 받아들인 것이지요. 특히 각성이 재미의 포인트인데 그 중에서도 스피드 각성은 게임을 전혀 다른 게임으로 만들며 게임의 진화를 보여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본 아케이드 센터에서 스피드 각성을 이용한 다운치 최대를 노리는 콤보나 화려함을 추구한 콤보 등이 연구되었을 정도로 인기였지만 너도 나도 모두가 스피드 각성을 올인하였기에 대전 게임을 구경하는 재미가 떨어지는 결과는 나왔지만 말이죠. 참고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국내에서는 큰 오락실을 찾아보면 가끔 보이기는 하였으나 역시나 인기 있는 게임은 아니었나 봅니다. 대전 게임으로서는 뭔가 부족하고 결정적으로 2대2 대전 부스가 없는 곳이 태반이었거든요. 대신 국내에 PS2나 PSP가 보급되면서 콘솔 버전으로 다들 많이 해봤을 거라 생각됩니다. 특히 가정용 콘솔만의 장점과 파고들기 요소를 잘 살린 미션 모드는 칭찬할 만한데요. 연합대 자프트 1 PSP판 같은 경우는 휴대용 콘솔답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미션 모드를 탑재하여 언제 어디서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한 판을 강조했으며, 연합대 자프트 2 같은 경우는 아케이드판의 확장판 개념으로 미션 모드를 넘어선 if 모드, 즉 플러스 모드를 도입하여 미션 클리어를 위한 도전 욕구와 캐릭터들 간의 친밀도를 만들어 두어서 파고들기 요소를 강조한 게임이었습니다. 전작들이 1세대 건담 VS 시리즈였다면 이번 작품부터 자신을 얻게 된 제작자는 이번 작 게임을 2세대 건담 VS 시리즈라 칭하게 되고 다음 작품을 통해 3세대 건담 VS 시리즈 개발로 넘어가게 됩니다. 기동전사 건담 대 건담. 드디어 3세대 건담 VS 시리즈로 돌입합니다. 한 시리즈를 정해서 게임을 발매했던 전작들과는 다르게 올스타전을 메인으로 하여 주역 기체와 대표 기체들을 모아 새롭게 게임을 제작하게 됩니다. 당연히 모든 주역 캐릭터와 파일럿들이 나오게 되므로 각 작품의 캐릭터들끼리 재밌는 연출이나 대화 등이 유저들에게 인기를 끌면서 모든 건담 매니아들을 한 번에 흡수하였죠. 드디어 이번 작품에 들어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코스트 시스템의 정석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코스트 오버 시 재출격하면 코스트 게이지 양에 따라 체력이 감소하는 대전 룰도 적용하게 되죠. 거기에 팀 셔플 시스템을 도입하여 2대2 대전 시 매 게임마다 대전 상대가 끊임없이 이어지게 시스템을 구축해 놓았죠. 액션에서도 추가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사격 콤보가 가능하게 되어 사격에서 특수사격, 특수사격에서 특수격투 이런 식으로 콤보가 이어지게 됩니다. 거기에 스트라이커 호출로 원작의 캐릭터들을 소환하여 공격이 가능해지면서 전략적인 공격 방식이 추가되었습니다. 제작자 입장에서는 1세대 VS 시리즈와 2세대 VS 시리즈의 유저들을 잡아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원점으로 돌아가 생각해보자라는 취지가 게임이 여기저기 보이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실드입니다. 실드를 가지고 있는 캐릭은 사격 방향으로 실드를 향하면 실드가 파괴되는 연출을 넣었고, 실드를 가지고 있지 않으나 빔 실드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전작처럼 command 입력으로 빔 실드가 발동되게 적용시켜놨습니다. 각성에는 격변이 왔습니다. 본 작품은 각성 대신 G 크로스오버가 존재하는데 원작 작품에서 임팩트가 있던 상징적인 어떤 것을 맵상으로 소환하여 아군, 적군 구분할 필요 없이 맵 공격을 가하게 됩니다. 당시 유학 중이었던 제가 게임센터에서 몇 번을 봐도 이 게임의 장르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었습니다. 대전 게임인데 게임이 마치 개판 5분 전 개그 게임 같았거든요. 확실한 건 정신나간 G 크로스오버 연출을 좋아하던 일본 중고등학생들은 상당히 많이 했던 것으로 기억하며 저녁에는 그나마 대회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버그 플레이 및 도주 플레이 유저들로 인하여 유저들끼리 대난투가 일어나는 것을 자주 보았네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국내 오락실에서는 본 적이 없습니다. PSP로만 했네요. 혹시 오락실에서 게임을 보셨거나 해보신 분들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여튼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게임 발매로 제작사는 돈을 벌었을지언정 게임 밸런스와 버그에 관해서는 방치를 해버린 논란이 많은 작품으로 남게 됩니다. 넓은 시각으로 보자면 초창기 유저를 다시 끌어들이면서 신규 유저들에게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려 했지만 제작사의 의도와는 다르게 조작감이 바뀌면서 게임성이 너무 가벼워져 버렸고 수많은 버그를 잡지 못하고 제작자가 게임을 놔버린 것이지요. 그리고 유저들의 비판을 전부 수용하여 1년 뒤 업그레이드 버전을 내놓게 됩니다. 기동전사 건담 대 건담 넥스트. 제작자들과 유저들은 전작의 버그 및 게임의 단점에 대해 상당히 민감해진 상태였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건담 VS 시리즈가 여기서 끝나버릴지도 몰랐던 상황이었거든요. 게임이 발매하기 직전까지 로켓 테스트를 반복하여 버그를 조정하고 결국 그 버그를 이용하여 게임을 다시 살려냅니다. 그 버그는 바로 넥스트 대시. 기동전사 건담 대 건담의 버그 끝판왕이었던 프리덤 건담의 버그를 수정할 수 없자 제작자는 이것을 수정할 수 없다면 모두 버그를 사용할 수 있게 하자 라는 방식으로 게임에 대입시켜버립니다. 그 결과 어떠한 행동을 캔슬할 시 부스트 대시 라는 건담 VS 시리즈의 공식 룰을 적용시키는 시발점이 되었죠. 이걸로 인하여 전작부터 말썽이던 게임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게 돌아가게 됩니다. 초보자나 컨트롤이 미숙했던 올드 유저들에게는 게임의 난이도가 급상승해버렸지만 게임의 속도감과 넥스트 대시의 매력에 푹 빠진 젊은 층에게는 대인기였죠. 각성 대신 차용되어 개그 요소로 인식되었던 G 크로스오버는 과감히 빼버리고 각성이 없는 진검승부로 게임 방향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당시를 기억해보자면 게임센터에서 플레이어의 실력을 보면서 구경하던 사람들의 환호성 및 비명이 가장 많이 나왔던 게임으로 기억합니다. 그 시절 기준으로 2대2 팀전 게임이라도 1대1 개인 기량만으로 팀의 승리가 가능했던 시스템이었으니까요. 국내에서는 노량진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한 판당 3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가격이 비싸서 그런가 하는 사람들이 없었죠. 역시나 그 주변의 다른 격투 게임이나 리듬 게임에 다들 빠져 있었습니다. 이 게임 역시 PSP로 발매하여 즐기신 분들은 충분히 즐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PS3로 애독 파티를 이용하여 온라인 대전이나 혹은 밖에서 PSP 무선 랜을 이용하여 대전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솔직히 말하자면 밖에서는 다들 PSP로 몬스터헌터 하기에 바빴지 건담 게임을 무선 랜 이용해서 하는 분들은 없었습니다. 저 역시 일본에서 PSP로 건담 4인 대전을 처음 해봤거든요. 여튼 정리해서 말하자면 4세대 건담 VS 시리즈가 나오기 전까지 오프라인에서 가장 많이 활약하게 된 게임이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일본에서도 플립 휴대폰에서 스마트폰으로, 아날로그 시대에서 인터넷 중심 시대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역동적이고 자극적인 것에 빠져드는 젊은 층을 빨아들일 새로운 건담 VS 시리즈가 나오게 됩니다. 캐릭터가 점점 늘어남에 따라서 밸런스는 어떻게 잡을까요? 극한 진화라는 슬로건을 달고서 나오는 새로운 건담 VS 시리즈의 미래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곧 돌아오겠습니다.